참 담아놓은 거야.
이거 5kg인데 지금 설탕 통값 해서 지금 6만 원에 받으신대요.
음.
엄청 싸게 받으시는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
근데 저기 친환경으로 재배하시나 봐요.
아, 제가 약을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거 꽃 폈을 때 약 한 번 딱 뿌렸어요.
예, 예, 예. 보니까 풀도 그냥 있고. 아니.
예, 저 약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로니아도 약 안 주고 이것도 약 안 줘요.
저도.
작년에는 약 한 번도 안 줬더니 못 땄어요, 작년에는. 근데 올해는 예.
작년에는 전체적으로 오미자가 작년에는 다 잘 안 됐다 그러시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예.
작년에도 약을 안 했더니 약을 좀 해야 되는데 제가 몸에 좋으려고 먹었기 때문에 약을 잘 안 해요.
예. 예. 예.
알맹이 굵어지는 것도 막 약 주고 그러면 예, 다 있어요, 그런 게.
아, 그런 것도 있어요?
근데 저는 이건 이제 비료도 화학비료 하나도 안 써요.
네. 아, 화학비료 안 쓰시고.
안 써요. 그거는 화학비료는 몸에 안 좋아서.
여기도 물이 그래도 깨끗하네요.
네.
내려오는 게.
네, 깨끗해요.
많이를 하셨어요, 올해?
아로니아는 하나도 못했어요.
열매를 못 하신 거예요, 아니면은?
예, 열매를.
비가 많이 와서.
저기 비가 많이 와서 또랑물 흐르듯이 그냥 흐르더라고.
네.
그냥 쭉 흘러가가지고 저것도 하나도 못했어요.
예.
그러니까 몇 톤 하거든요, 저 같은 경우에는.
아로니아요? 예, 예, 예.
예, 근데 아예 올해는 비가 많이 와가지고.
네. 그 오미자는 보통 백설탕으로 해야지 색깔이 예쁘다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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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색깔이 빨개가지고 백설탕이 있어요.
예.